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오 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결혼한 후 시어머니의 파란만장한 시집살이에 결국 이혼을 선택한 어느 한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저는 정상키의 정상 체중에서 3kg 정도 더 나가는 사람입니다. 보통 사람들과 비교해보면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마르다고 보는 사람들도 있고 딱 보기 좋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희 신랑도 처음에 저를 만났을 때 좀 마른 거 아니냐고 하면서 자기는 살이 좀 있는 여자가 좋다고 하더군요. 신랑도 저도 가리는 것이 없이 잘 먹는 사람들이라 잘 먹습니다. 그런데 신랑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고 저는 시간이 지날수록 살이 찌기 시작하더군요. 신랑은 더 쪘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결혼할 때 말라 보이는 게 이쁘니까 저는 나름 다시 관리를 해서 살을 빼기 시작해서 정상 체중까지 만들었어요. 그런데 결혼 전 남편은 자꾸 저보고 살을 찌우라는 겁니다. 일단 결혼하고 나서 생각해 볼게 라고 말하고 다이어트를 더 해서 정상 체중보다 5kg를 더 뺐어요. 그렇게 해서 시댁에 인사를 갔는데 시어머니 저를 보고 아가씨 너무 말랐네. 우리 집은 워낙 식구들이 마른 체형이라 살이 있는 며느리가 들어왔으면 했는데 하시더군요. 첫 만남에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기분이 별로였어요. 왜 남편이 그때 왜 그렇게 살을 찌우라고 했는지 알겠더군요. 너무 그런가 싶어서 살을 조금 더 찌워볼까 하고 살을 조금 더 찌웠습니다. 다시 3kg를 찌워서 정상 체중보다 2kg 부족한 상태에서 다시 어머니를 만났을 때 저보고 살이 없어서 그런가 너무 날카로워 보인다. 저는 그래도 노력해서 3kg 더 찌웠는데요. 그리고 더 찌면 결혼식 때도 안 입을 것 같고 건강에도 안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이대로 살려고 해요. 키가 커서 그런가 그래도 말라 보이긴 하다. 애는 잘 생길지 모르겠네. 자꾸 이분을 만나면 만날수록 말을 거침없이 하는 것 같아서 조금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결혼 전 신랑한테 말을 했어요. 어머님이 내가 마음에 안 드나 봐. 아니야, 너 진짜 마음에 든다고 하던데? 그런데 왜 자꾸 나 만날 때마다 지적을 하시는 것 같아서. 넌 그걸 지적이라고 받아들이는구나. 그런 건 관심이야. 관심 없으면 말도 안 해. 벌써부터 사소한 거에 걱정을 하고 그래. 그냥 뭔가 기분이 좋지 않아서 자꾸 살에 대해서 내 인상이 이러쿵저러쿵 하니까 신경이 쓰이네. 그냥 넘겨. 내가 있잖아. 내가 다 커버해줄게. 저는 빈말이라도 그렇게 말해주니까 의지가 돼서 그런지 덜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그날도 이놈의 시어머니 또 저를 보고 봐라, 살을 더 찌우면 더 이뻤을 것을 또 다이어트를 해서 삐쩍 말라서 이게 뭐냐.
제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신경 쓸 일이 있어서 살이 좀 빠진 것 같아요. 결혼식 끝나고 신경 쓸 일 없으니까 다시 살찌겠죠. 정말 결혼 준비하는데 신경 쓸 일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이어트 신경도 안 썼는데도 저절로 빠지더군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 좋았어요. 주변에서도 다른 사람 같다면서 너무 이쁘다고 칭찬이 자자했는데 꼴 보기 싫은 시어머니만 저를 자꾸 말랐다고 지적하는 겁니다. 그것도 결혼식 당일에 말입니다. 기분 잡치고 싶지 않아서 그냥 한 귀로 흘렸어요. 식을 올리고 식당에 친척 어른들께 인사를 하고 다니는데 신랑 쪽 친척분들께서 하는 말이 하나같이 말랐다며 누가 봐도 이 집 식구네 하면서 말을 하는데 시어머니 표정이 좋지 않더군요. 신혼여행지로 떠나기 전 또 한 소리를 하는 것은 봐라, 내가 살찌우라고 했지? 뒤에서 수군대는 거 못 들었니? 어머니 정말 왜 그러세요? 제가 뚱뚱한 것보다 낫지 않으세요? 그렇긴 하지만 시댁 어른들이 자꾸 너 얘기를 하니까 그렇지 않니? 알겠어요. 다음에 살이 쪄도 저 미워하지 마세요. 왜 그렇게 살에 연연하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자꾸 들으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신혼여행을 가면서 신랑한테 물어봤어요. 시어머니가 시집살이 할 때 말랐다고 구박을 많이 받았다고 해요. 시할머니께서 말도 안 되는 시집살이를 시켰다고 하더군요. 마른 며느리가 들어와서 살림도 기울고 아버님도 말라가고 손주들까지 하나같이 젓가락들 낳았다고 하면서 다 어머니 탓으로 돌리면서 구박을 했다고 해요. 심지어 아버님이 돌아가셨을 때도 다 어머니 탓을 하면서 말라서 죽었다고 하면서 며느리 취급을 안 하셨다고 하더군요. 어머님은 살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시할머니한테 그런 소리 듣기 싫어서 자식들한테 살찌는 음식을 아무리 먹여도 살이 안 찌고 해서 신랑이랑 시동생한테 약까지 먹이고 해도 살이 안 쪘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그랬다고 해요. 자긴 나중에 며느리가 말랐다고 해서 절대 시집살이 안 시킨다고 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옛말이 맞나 봐요. 당한 사람이 시집살이 더 시킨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어머님이 혼자 계셔서 제가 생각한 끝에 신혼집을 시댁 근처에 얻자고 했는데 그게 최대의 실수였어요. 가까이 살다 보니 수시로 저는 어머님의 간섭을 받아야 했어요. 제가 출근을 하고 나면 신랑한테 비번을 물어서 집에 오셔서 냉장고에 있는 음식을 뒤져서 살에 도움이 안 되는 음식은 죄다 버리시고 살찌는 음식으로만 가득 채워놓는 겁니다. 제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주변 사람들한테 말을 했더니 어느 누구는 그러더군요. 좋겠다. 반찬하기도 싫은데 매일 챙겨주니 좋겠다. 그래서 그렇게 좋으면 데려가라고 했네요. 그랬더니 보기는 좋은데 자기가 하긴 싫다네요. 어쨌든 저는 하루하루를 사육당하는 기분으로 살았어요. 시어머니 모르게 버리는 음식도 많았어요. 그걸 아셨는지 퇴근하기 전 저희 집에 먼저 오셔서 기다리고 있더군요. 그래서 그날 작정하고 말을 했어요. 어머님, 저 어머님이 저희 집 비번 알고 있는 것도 싫고 이렇게 저녁에 저희보다 먼저 와 있는 것은 더더욱 싫어요. 그냥 제 몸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나는 이렇게 누가 챙겨주면 좋겠다. 넌 너무 행복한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저 하나도 행복하지 않아요. 음식도 그만 가져다 주세요. 살이 자꾸 찌는 게 보이는데 왜 안 먹겠다는 거야? 그만 주세요. 어머니도 시댁살이 할 적에 살 때문에 그렇게 시집살이 당했다고 들었어요. 어머니가 나중에 며느리 말랐다고 해서 절대 시집살이 안 시킨다고 했다고 아들한테 직접 말씀하셨다면서요. 이렇게 앞뒤가 다른 사람이면 아들은 어떨지 딱 봐도 보이네요. 내가 언제 그랬다고 그러는 거니? 야, 너 나와봐. 너가 그렇게 말했어, 안 했어? 남편이 자기가 말한 건 기억이 나는지 제대로 말하지 못하고 얼버무리더라고요. 제가 빨리 말해보라고 심하게 닥달하니까 시어머니도 더 이상 말이 안 통한다 생각이 드는지 그냥 가버리셨어요. 너 또 너네 엄마한테 비번 알려주면 나도 우리 엄마한테 알려주고 마음대로 들렀다가 가시라고 할 거야. 너 적당히 해. 더 이상 성의 어쩌고 받아주다가는 제가 미칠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몇 달을 서로 안 보고 지낸 사이에 제가 임신을 했어요. 임신을 한 뒤로부터 가끔가다 냉장고에 시어머니 음식으로 보이는 것들이 하나씩 생기더라고요. 입덧이 심하다 보니 싫어하는 사람의 음식은 더더욱 거들떠보기도 싫더군요. 그래서 생길 때마다 버려버렸어요. 하지만 몇 달간 집안에서 제가 있을 때 시어머니가 오신 적도 없어서 약간의 의심은 들었지만 신랑에게 물어봤지만 다른 곳에서 사온 음식이라고 이야기하길래 별말 안 했어요. 입덧 때문에 직장에 갔다가 딱 하루 반차를 쓰게 된 그날 문제는 또 일어났어요. 침실에 누워있는데 갑자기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벌써 남편이 퇴근할 리도 없는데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리니 무서웠어요. 혹시 도둑놈일까봐 침실에서 나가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이 열리고 들리는 목소리가 시어머니더라고요. 참 어떻게 며느리 집에 들어오면서 며느리 욕을 그렇게 신명나게 하시는지 제가 집에 있는 건 상상도 못하신 것 같았어요. 어떻게 입덧을 하며 며느리를 챙겨주려고 오는 와중에도 며느리 욕을 하시는 건지 참 시어머니 음식이 더욱 끔찍하게 느껴졌어요. 꼭지가 돌아버렸지만 침착하고 침실에서 그 통화를 녹음했어요. 목소리가 하도 커서 너무 선명하게 잘 녹음되더라고요. 녹음 내용에는 남편이 비밀번호를 언제 알려줬는지부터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까지 하나하나 다 들었어요. 시어머니가 다행히도 냉장고에 음식만 두고 바로 나가시더라고요. 통화를 너무 신명나게 해서 그런지 신발장에 있는 제 신발도 눈치채지 못하고 그냥 나가시길래 정말 멍청하다 생각했어요. 그날 저녁 퇴근하고 온 남편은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오더라고요. 증거는 이미 확보해놨으니 한번 이 사람을 떠봐야겠다 했죠. 저녁을 먹으면서 오늘은 내가 더 빨리 집에 왔는데 또 다른 반찬들이 생겼더라고. 무슨 마법도 아니고 웃기지 않아? 이랬더니 너가 헷갈렸겠지. 원래 있던 거 아니야? 이 말을 듣고 나니 확신에 차서 제가 한마디 했어요. 아, 그래? 그러고 보니 우리 어머니 본지 오래된 것 같네. 오랜만에 집에 초대해서 같이 저녁이나 먹을까?
남편은 이제 제가 화가 풀린지 알고 내심 기뻐하면서 주말에 약속을 잡더라고요. 주말까지 어떻게 시어머니를 조져버리나 계획을 짜느라 머리가 아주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시어머니가 개망신 당하는 꼴만 생각하면 신이 나서 오히려 태교에 좋을 것 같았어요. 주말이 될 때까지 시어머니가 한 번 더 왔다가 가신 것 같았어요. 결국 주말이 되고 시어머니가 초인종을 누르더군요. 여태까지 있었던 시어머니의 음식들로만 식사를 차려놓은 식탁을 보고 약간 기가 찬 듯 보였어요. 그리고선 입덧 때문에 살이 더 빠져버린 제 얼굴을 보곤 한 소리 하더군요. 너는 그렇게 살이 빠져버리면 애한테 무슨 영양분이 가겠니? 아휴, 저래서 마르면 안 된다니까. 제가 그냥 무시하곤 빨리 앉으세요 어머니 라고 한 뒤 저녁을 먹으면서 반찬에는 입도 안 대고 밥만 집어 먹었어요. 시어머니가 왜 반찬은 먹지 않냐고 물어보시길래 그냥 맛이 없어서 밥만 먹는다고 했어요. 그렇게 말했더니 화를 내시면서 골고루 먹어야지 뭐 하는 거야? 라고 하시길래 어머, 어머님 해준 음식도 아닌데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했더니 그래도 잘 먹어야 한다면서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러길래 저도 소리를 지르며 적당히 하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싸가지 보라면서 챙겨줘도 지랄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폰을 꺼내서 녹음 내용을 다 들려드렸어요. 같이 있던 남편도 벙찌고 시어머니가 벙쪄하더라고요. 녹음 내용이 다 끝나고 나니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셨어요. 갑자기 일어나더니 절 밀치시더라고요. 가만히 있지 않고 저도 일어나 어디 한번 때려보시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애가 있는 것도 까먹으셨는지 식탁 모서리 쪽으로 절 밀쳐버리더라고요. 저도 순간 놀래서 배를 움켜쥐고 앉았는데 배가 살짝 아프면서 아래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놀란 저는 고함을 질렀고 옆에서 보고 있던 신랑놈이 하혈한 저를 보고 놀라서 바로 저를 병원으로 데리고 가더라고요. 그렇게 첫 아이를 잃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 또 음식을 해오셨더군요. 이제 입덧도 안 하니까 잘 먹지? 이거 먹고 얼른 기운 차려라. 저는 그 음식을 보자마자 싱크대에 가져가서 죄다 비워버렸어요. 미역국 먹어야 좋다면서 찜통에 한가득 끓여서 오셨더군요. 그것도 들어서 다 비워버렸어요. 그 모습을 본 시어머니는 이게 미쳤나? 지금 뭐하는 짓이야? 저 어머니 음식 안 먹으니까 그만 가져오라고요. 제발 그만하라는 말 모르세요? 녹음 내용도 들려드렸을 텐데 자기가 직접 뒤에서 욕해놓고 상대가 눈앞에 있는데도 참 뻔뻔도 하시네요. 네가 지금 시애미를 뭘로 보고 이딴 행동을 하는 거야? 저 지금 보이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나마 어머니라는 호칭 쓰는 것을 다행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럴 거면 이혼해라. 난 못 변하니까. 이미 그럴 생각이었어요. 어머니나 어머니 아들내미나 정이 뚝뚝 떨어져서 더 이상 보기가 싫거든요. 하면서 저는 아무것도 챙기지 않고 지갑만 들고 친정집으로 갔어요. 친정은 제 상황을 모르고 있었고 친정집에서 저의 상황을 듣고선 제가 내린 결정에 따르겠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이렇게 끝이 안 보이는 시월드에서 벗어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희 친정집으로 쫓아왔더군요. 친정 엄마가 사돈, 내 애는 내가 알아서 보살필 테니까 그만 가세요. 아니, 애가 이딴 일로 이혼을 정말 할 생각이라는 겁니까? 이런 일이라니요? 엄연히 사돈 때문에 애가 잘못되었는데 우리 애가 잘못해서 그런다고 자꾸 말한다면서요? 사실 맞는 말 아닌가요? 지가 애를 가졌으면 다른 사람하고 있을 때 조심했어야지. 문 앞에서 얘기를 나누던 친정엄마는 갑자기 집에 들어오시더니 음식 쓰레기통을 들고 나가더니 갑자기 시어머니한테 뿌리셨어요. 이제 됐냐? 이제 이혼해도 되겠냐? 가라고 할 때 가라고 했지? 더한 꼴 당하기 싫으면 가라! 하면서 문을 닫아버리셨어요. 한순간에 음식 쓰레기를 뒤집어쓰고 아파트가 떠나갈 정도로 욕을 해대고 난리가 아니어서 경찰까지 왔네요. 결국 신랑이 와서 자기 엄마 모셔갔어요. 그 이후로 신랑도 처음에는 많이 매달렸는데 저한테 더 이상의 희망이 보이지 않았는지 미련 없이 포기하더군요. 시어머니가 미워서 그런지 남편을 향했던 사랑도 쉽게 식어버리더군요. 정말 미쳐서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긋지긋한 시월드에서 벗어나서 살 것 같습니다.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